오늘 포럼은 리메드브레인스팀이 주최하고 차의과학대학교가 함께하는 자리입니다.
이게 사십 대 후반부터만 관리하셨다면 팔십오 세까지 꼿꼿하게 걷는 것이 문제가 안 되는데 그 골든 타임을 놓친 거예요.
병원 갈 생각을 하고 어디 가야지 잘 고치는지만 생각을 하지 안 아플 생각을 안 한다는 게 진짜 저는 그게 의대 들어갈 때부터 궁금했어요. 왜 사람들이 안 아플 생각을 안 하지?
여기 요추 사 번, 오 번 안 터진 사람 없어요.
네, 저희 오늘 미래건강 설계전략 포럼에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다음 포럼에서도 더 흥미로운 주제와 의미 있는 내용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